끓이는 동안 이제 감자조림을 얼른 해야지. 아침을 또 먹잖아.
아,
그럼 나는 저게 국이 끓는 동안 먹을 거니까 납작납작하게 하겠어. 요 정도로.
빨리 익게.
이건 이제 요건 한 3등분 이렇게 내 그냥.
양파?
이렇게. 그리고 고추는 맵게 드시는 분들은 청양을 넣고 안 맵게 드시는 분들은 풋고추를 넣거나 까리를 넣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는 그냥. 그래도 한국 음식은 좀 칼칼해야. 이렇게 해가지고 당근 조금 풀고. 됐어. 준비는 다 됐고 이제 이것도 졸이겠어. 이게 이제 달라붙지 말라고 식용유로 구워야 돼.
네. 식용유.
감자를 먼저 넣으세요.
불 켜고
예. 그리고 이제 감자만 한번, 다른 거는 수분이 있으니까 안 괜찮은데 요거는 한번 이렇게 달달 볶으세요.
겉에만 살짝 익히는 거죠, 이게?
아니, 아니, 안 익히고 이거 이제 식용유가 묻게.
아, 묻는 느낌으로?
타니까. 그래서 물을 여기 좀 이제 끓을 정도로만, 조금만 넣어.
아, 조금만.
그러면 하나 더. 그리고서 아까 진간장. 불을 일단 좀 줄여.
예.
양념 넣는 동안에.
불을 좀 약한 상태로.
그리고서 이렇게 다 썰으면, 그리고 나서 요거 진간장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니까 요거 2개 넣어볼게.
진간장? 음,
요거 진간장 넣으면 이렇게 하면 색깔이 좀 이제 맞지? 맞을 때 이것도 2개. 그거 넣은 것만큼. 저거 물 넣은 것만큼 2개.
다 두 개씩 들어가네, 일단.
그리고서 이거 후추. 후추를 여기다 넣어. 이거 감자는 후추가 한 맛을 내는데 한몫해.
음,
많이 넣어.
어,
<laughs> 한 티스푼 하나 정도 넣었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서 이제 고춧가루.
고운 청양고춧가루죠.
청양이 아니고 이건 안 매운 고추.
아, 고운 맵지 않은 고춧가루.
이건 빛깔 내는 거야 지금. 그리고 이것도 2개를 넣어.
그래서 이게 이제 한번 끓면 뚜껑을 이제 감자 익을 정도로만 덮어야 돼.
아, 감자가 익을 정도로만 뚜껑을 덮고 끓이는 거네.
그렇지. 지금 요렇게 요 상태에서 불 약하게 해가지고
일반 뭐 덮을 수 있는 걸로 일단 덮어놓고.
뚜껑이 없어서. 뚜껑이 없어가지고. 젓갈로다가 이렇게 이걸 찔러보면 익을라고 그러잖아 지금. 익을라고 그래.
음,
그럼 모든 재료를 넣어 이제. 반쯤 익었어.
음,
이거 넣고 청양도 넣고.
멸치액젓이에요?
어머, 너무 뜨거워.
간은 액젓으로 한 번 더 맞추고.
중간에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거 국물이 너무 없잖아.
네.
그럼 이제 이 야채하고 좀 익어야 되니까 야채에서 물이 나오긴 해도 이게 이제 졸이는 거니까 나는 감자에 코팅이 딱 된 게 좋거든. 너무 흥건해도 싫고. 반 컵 정도 들어가나 보다. 물컵이, 물이.
계속 중간에 맞춰줘야 되네, 농도를.
그럼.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중불로 이제 완전히 덮어가지고 이제 익혀.
아, 다시 뚜껑 덮고.
완전히 익혀 이제. 이러고서 이제 국물이 좀 있잖아. 그럼 세게 불을 해.
음, 수분을 좀 날려줘야 되네요.
그리고서 감자가 익었나 확인을 하고 본인들이 제일 큰 거로 먹어보고 조금 덜 익었어.
조금 더 익혀야 돼요.
어.
다 익었어요? 아, 마지막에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하고, 참기름 한 방울 넣고, 깨.
통깨?
어.